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에서 유일한 실입주금 0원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은 7호선 춘의역도 이용이 가능해서 서울 접근성도 뛰어나고 부천 IC 인접으로 자차 출퇴근까지 편리한 입지입니다. 건물은 지상 11층 총 28세대 구성된 현장이고 남향 배치로 채광도 좋습니다. 내부 구조도 실속 있게 잘 나왔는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도 2개나 있어서 세탁 공간, 창고, 휴식 공간까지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특히 초중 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서 자녀 있는 가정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입지입니다. 게다가 3천만원 할인 분양 중이고요. 조건에 따라 실입주금 0원으로도 입주 가능한 현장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 걱정 말고 연락해. 전부 찾아줄게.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콕콕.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 빌라부터 OP 아파트도 가능해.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콕콕. 콕콕 하우스 콕콕 네 꿈의 집 여기 있어. 쉽게 찾아갈 수 있어. 집을 찾아서 콕콕. 싸고 좋은 집 했어. 찾고 싶은 집 있나요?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 Oh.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 Oh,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